고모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으세요? 제가 선물 사왔어요.
네가 웬일로 선물을 다 들고 와? 해가 서쪽에서 뜨겠네.
에이, 고모도 참. 저 이번에 대박 소식 있어서 왔잖아요.
또 사고 쳤니?
고모, 놀라지 마세요. 저 장가갑니다.
염병 결혼? 야, 이 미친놈아. 너 결혼이 취미냐? 벌써 5번째야, 5번째.
아이 참, 고모. 제가 결혼한다는데 축하는 못 해줄 망정. 이번엔 진짜 마지막이에요. 뱃속에 애도 생겼어요.
와, 오빠 축하해.
야, 너 호텔에서 일하지? 이번 내 결혼식 너네 호텔에서 하자. 직원 할인 빵빵하게 넣어서. 알지?
됐다 됐어. 네가 뱃속에 꿍꿍이가 있으니까 왔겠지? 잠시만 기다려라. 자, 받아라. 100만 원이다.
고모, 이거 실화예요? 딸랑 100만 원? 친조카한테 100만 원이 뭐예요, 100만 원이.
너 장가 갈 때마다 내가 낸 돈이 얼만 줄 알아? 이번이 5번째야.
아, 그래도 이번이 마지막이라니까요. 그리고 지은이 너도 이제 돈 벌잖아. 너도 축의금 내놔. 예전엔 어려서 봐줬는데 이젠 얄짤 없다.
진짜 어이가 없네. 나 아직 사회 초년생이야. 그리고 오빠가 나한테 해준 게 뭐 있다고 돈을 내래?
시끄러. 가족끼리 돕고 사는 거지. 고모, 솔직히 이거 너무 짜요. 최소한 500은 주셔야죠.
이 도둑놈아, 싫으면 도로 내놔.
아유, 알았어요, 알았어. 그나저나 고모, 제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이번 결혼식 말이에요. 저희 부모님은 안 오시게 하려고요. 제 와이프가 좀 예민해서요. 저희 부모님한테서 호라비 냄새가 너무 난대요. 옆에 가면 구역질 난다고 질색을 해서.
헐, 오빠 제정신이야?
그래서 부모님은 그냥 식 끝나고 요양원으로 모시기로 했어요. 거기 가면 밥도 주고 돌봐주고 좋잖아요. 우리 부부는 깔끔하게 둘만의 신혼을 즐겨야죠.
야, 이 천하의 호로 자식아. 네가 지금 사람 새끼냐? 네 부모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네 엄마 몸 약한 거 알지? 너 낳다가 죽을 뻔했어? 네 아빠는 평생 막노동해서 너 먹여 살렸어?
아, 누가 모른대요? 늙으면 냄새나는 건 팩트잖아요.
팩트? 야, 이놈아. 네가 결혼 5번이나 처하는 동안 네 부모 등골 다 휘었어. 칠순 넘은 노인네들이 아직도 네 뒷바라지 하려고 경비 일 나가고 식당 설거지 하러 다녀. 그런데 냄새 난다고 요양원에 갖다 버려? 그게 자식이 할 소리야?
오빠 진짜 짐승만도 못하다.
당장 나가. 너 같은 놈은 내 조카도 아니야. 결혼은 무슨 다 때려치워?
고모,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잠시 미쳤나 봐요. 와이프 핑계 대고 편하게 살려고 그랬어요. 부모님 요양원 안 보내고 제가 모실게요. 그러니까 노여움 푸세요.
알면 됐다. 민수야. 효도는 타이밍이야. 부모님 돌아가시고 나서 제사상에 사내진미 차려봐야 아무 소용없다.
네, 명심할게요. 저 당장 가서 부모님 모셔올게요. 와이프가 정 싫다고 하면 저 이번 결혼 안 합니다. 부모님 버리고 하는 결혼이 무슨 소용이에요. 그리고 이 축의금 저 못 받겠어요. 지금까지 고모 등골 빼먹은 것만 해도 죄송해요. 이 돈은 고모 맛있는 거 사드세요. 저 이제 정신 차리고 제 힘으로 부모님 호강시켜 드릴게요.
오냐, 결혼식 날 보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들을 응원하는 댓글을 남겨주세요.